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흔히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저는 믿음 생활을 합니다. 뭐 신앙생활을 합니다. 이제 이런 말을 하는데요. 이게 다 같은 말 같지만 아, 이게 그 안에 담겨있는 의미들이 참 다양하게 담겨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믿음 생활을 한다라고 할 때 아, 나는 뭘 믿는 걸까? 저 사람은 뭘 믿고 살아가는 걸까? 뭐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라고 하겠지만 하나님이 어떻게 내 인생을 인도해 가실지, 어, 도대체 무엇을 믿고 그 믿음의 내용은 무엇일까? 또 그 믿음의 내용을 가지고 믿음의 방법은 어떻게 하며 살아가는 것일까? 이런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뭐 다 같이 믿음 생활을 한다라고 하지만 얘기를 나눠보면 그 사람이 지금 믿고 있는, 하나님 앞에서 믿고 있는 믿음의 내용은 다 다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내용을 실현하는 믿음의 방법도 다 다른 것입니다. 아니, 믿는다고 하면서 왜 저렇게 행동하지? 그 사람은 그런 믿음의 방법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저 사람 믿는다고 하는데 도대체 뭘 믿는 거지? 그 사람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만날 것에 대한 기대감보다 아, 교회 다니면서 어, 하나님을 믿는데 내가 이 땅에서 어떤 어려움과 또 도움과 환난에 뭔가 위로가 될 만한 분을 찾아서 믿는 믿음의 내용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내용은 사람마다 다양해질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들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는다라고 하는 말에 도대체 무엇을 믿는 걸까? 라고 하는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믿음의 내용 안에 이것이 만약에 빠진다면 그것을 정말 우리가 말하는 믿는다는 표현을 쓸 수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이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요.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믿음의 내용 중에 빠지지 말아야 될, 이것이 아니면 믿음으로 산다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것이 이 안에 나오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 흔히 잘 아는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그러니까 부활 신앙이 없이 교회를 다닌다면 그 사람이 교회를 다니고 믿는다라고 할 때 모든 관심은 어디에 있을까요? 죽음 이후에 예수님을 만남에 대한 생각은 사실은 없겠죠. 교회를 다니면서 교회 생활이 즐거워야 되거나, 교회를 다니면서 내가 인생이 좀 잘 풀려야 되거나, 교회를 다니면서 그래도 내가 만족스러운 일들이 이 땅에서 일어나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부활 신앙을 가진 건 아니니까. 믿음을 가지고 이 땅에서 뭔가 좀 잘 풀리는 것을 통해 그런 생각하겠죠. 아, 역시 교회를 다녀야 돼.
부활신앙이 있는 자라면 초대교회 당시에 많은 성도들이 핍박을 받고 고난을 받고 어려움을 받았지만 그 모든 것들을 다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이 땅에 있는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저들은 믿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할 때 내 믿음 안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있는 것인가? 그것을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초대교회 때 당시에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 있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다. 그래서 십이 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이 너희는 누구예요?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밖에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같이 교회 다니고 같이 예배드리고 말씀 나누고 하고 있는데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라는 거예요. 에이, 무슨 부활이야. 교회 다니면서 어, 이 땅에 잘 되면 그걸로 충분하지. 죽어서 뭐 그런 거 나는 없어도 돼. 아, 그 믿어지지도 않는 걸 지금 믿으라고 하는 거야? 어떻게 사람이 다시 살아날 수 있단 말이야? 라고 하는 그 일들이 이 안에 있었다는 거죠. 근데 바울이 말하기를 오늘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표현합니다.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들이 지금 부활이 없다라고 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예수님 부활을 믿지 않는 거거든요. 예수님 부활하지 않았다면 우리의 믿음은 도대체 무엇이겠냐. 그래서 십사 절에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고 너희 믿음도 헛것이고, 이거 다 믿는 것 자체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십구 절에 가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있는데요. 그 믿음의 소망이 이 세상에 담겨있는 삶뿐이라면 우리는 다른 어떤 사람보다 더 불쌍할 거다. 아, 새벽부터 우리 나와가지고 <laughs> 지금 기도하고 있는데 세상 사람들이 많이 말하잖아요. 아, 더 잘하고. 제가 어제 어떤 분과 얘기를 하다가 그분의 수면 시간이 저의 수면 시간의 두 배가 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하루를 자는데 저의 이틀치를 주무시는군요. <laughs> 제가 그런 이야기를 농담처럼 했는데, 아니 다르죠. 교회 다니는 안 다니는 사람들이 어, 만약에 우리에게 주님을 만날 그날이 없다면, 또 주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실 일들이 없다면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지 않죠. 바울 말처럼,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처럼 우리보다 더 불쌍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있는지 알고 살았는데 만약 없다 해보십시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왜 목숨을 걸고 믿음을 지켰을까요? 그 당시에 믿음만 없다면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는 여러 가지 조건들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데 왜 그렇게 살아갈까요? 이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는데 그 믿지 못할 일이 일어나 버린 거예요. 제자들이 그 와중에 없던 자들은 믿지 못했는데 믿지 못할 일이 일어나 버린 거예요. 그들이 생명을 걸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이 복음의 내용을 전했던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성경대로 실제로 그 역사가 일어났기 때문에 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죽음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부활하셨고 내가 부활한 것처럼 너희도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을 한 번쯤은 돌아보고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부활을 믿으십니까? 우리는 당연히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땅을 살아가고 또 믿음 안에 거하고 있겠죠. 그런데 종종 이 부활에 대한 이야기는 일 년에 한 번 부활주일에 생각하는 내용 정도로 우리는 생각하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숨을 붙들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인생을 걸 때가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부활신앙이 우리에게 있는 것은 아니죠. 물론 우리에게 허락하신 생명을 이 땅에서 너무나 소중하게 여겨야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생명이니 이 생명을 잘 건강하게 가꾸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잘 살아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 우리의 사명이 있으니까. 하지만 그 이후에 우리를 부르실 때 성우야 그만 됐다 가자 이러면 가는 거죠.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는 다 내려놓고 가는 거죠. 드디어 저를 부르시니 가는 것입니다. 그 가는 것이 슬픔의 이야기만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 기독교의 장례 문화는 좀 바뀌어야 된다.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나 신학자들이 했던 이유가 뭐냐면 믿음의 사람들의 장례는 슬픔과 애통함의 이야기가 아니라 그 기쁨의 천국으로 들어가는 시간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름도 천국 환송 예배라는 이름을 붙여서 그렇게 장례를 진행하는 이유는 이 땅에서 살 만큼 살았고 아 그러니 됐어 이게 아니라 부름 앞에 우리가 다 그날이 저도 오고 여러분도 오기 때문에 그때를 우리가 바라보고 나아가는 것. 그래서 주님을 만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을 더 귀하고 가치 있게 갖고 나가는 겁니다. 만약에 주님을 만나지 않을 거라면 오늘 고린도전서에 나오는 세상의 세속화 교회 안에 들어왔을 때 굳이 거룩함을 지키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 조금 더 도덕적인 인간으로, 조금 더 윤리적인 인간으로, 조금 더 내가 너보다는 그래도 좀 괜찮은 인간으로 어떤 윤리적 가치의 사람으로 우리가 살기 위한 것이 아니죠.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지만 결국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입을 그런, 입어야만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라는 걸 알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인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또 사도 바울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우리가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부활신앙이 있는가? 나는 주님을 만날 그때를 기억하며 기다리며 가는가? 제가 어제도 이제 우리 동기 목사님들이랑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만나서 어 지금 현재 이제 교회나 또 사역에 대한 고민들 뭐 이런 것들을 쭉 나누면서 어 뭐 코로나 이후에 너무나 많이 달라진 모습. 근데 코로나 이후에 달라졌다는 것은 가려져 있던 그동안의 한국교회 성도들의 상태. 왜냐하면 이게 코로나 때문에 막 그 신앙이 우수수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좋은 환경에 잘 가려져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고난이 오면 우리의 믿음이 어느 정도인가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마치 시험을 보면 내가 점수가 어느 정도인지 아는 것처럼 고난이 오면 아는 거죠. 어려우면 오면 아는 거죠. 잘 정착해서 살던 사람과 또 그것이 흔들릴 때 그 시대를 보내는 사람과 다르잖아요. 저와 여러분의 삶이 오늘 본문의 내용을 잘 곱씹어 보면서 내 안에 하나님을 만날 그때를 기다림이 있는가? 내 안에 진정한 부활의 소망이 있는가? 이들이 목숨을 걸고 주님이 부활하셨음을 증거했던 이유는 도대체 무엇일까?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왜 그토록 복음을 이들과 함께, 이들이라 하면 벌써 이천 년 전 제자들이지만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 이 모든 것의 대답 안에 부활 신앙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